자, 여기 화면에 보이는 것이 바로 참깨잎입니다. 요 참깨잎도 그늘에 말려서 그 대추와 감초를 넣고서 약으로 사용하면 약성이 상당히 좋아요. 그리고 요 참깨잎도 나물로 먹을 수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들깨잎하고 상추 같은 경우, 콩잎 같은 경우를 갖다가 나물로 드시는데 왜 요 참깨잎은 여러분들이 나물로 안 드시냐면은 이유가 있습니다. 여기를 이렇게 만져봐봐요. 아주 그 가냘픈 까칠까칠해요. 그래서 잘 안 먹는 거예요. 그런데 요것이 들깨잎, 상추, 콩잎보다도 약성이 더 좋습니다. 요 바로 참깨잎이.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참깨잎에 대한 효능을 이야기하려고 합니다.
참깨잎을 삶아서 나물로 먹을 수 있고 살짝 데쳐서 쌈으로도 먹는 참깨잎은 고기와 함께 먹으면 고소한 향이 입안 가득 퍼지는 그 평범한 쌈 채소가 사실은 우리의 기억력과 뇌 건강을 지켜주는 놀라운 보물이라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그동안 아무도 말해주지 않았던 참깨잎에 숨겨진 힘을 아주 깊숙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뇌가 컴퓨터의 중앙처리 장치 CPU와 같다는 것을 아시죠? 뇌의 신경세포들은 서로 정보를 주고받으며 기억하고 생각하는 모든 활동을 담당합니다. 그런데 나이가 들수록 이 신경세포들 사이에 쓰레기가 쌓이면서 정보 전달이 느려지고 심지어는 세포 자체가 망가지기도 해요. 이것이 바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뇌노화이고 심해지면 치매라는 무서운 질병이 됩니다. 그런데 참깨잎에는 바로 이 뇌노화를 막아주는 피리독신이라는 성분이 아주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피리독신은 우리 뇌에서 행복 호르몬인 세로토닌과 기억력을 좋게 하는 아세틸콜린이라는 물질을 만드는데 꼭 필요한 재료예요. 마치 자동차 엔진의 연료와 같은 역할을 하죠. 이 피리독신이 충분해야 뇌 신경세포들이 활발하게 움직여서 정보 전달이 원활해지고 새로운 기억을 만들고 저장하는 능력이 좋아집니다. 여기서 끝이 아니에요. 참깨잎 속에는 레시틴이라는 성분도 풍부합니다. 레시틴은 뇌 세포막을 구성하는 주요 성분으로 마치 뇌 세포를 튼튼하게 감싸주는 보호막과 같아요.
이 레시틴이 부족하면 뇌세포가 쉽게 손상되고 제 기능을 못하게 되는데, 참깨잎을 먹으면 레시틴이 보충되어 뇌세포의 재생을 돕고 노화로 인한 세포 손상을 막아줍니다. 결론적으로 참깨잎은 피리독신과 레시틴이라는 두 슈퍼히어로를 통해 뇌 신경세포를 보호하고 활성화시켜 기억력이 떨어지는 것을 막아주고 치매를 예방하면서 치료하는 놀라운 효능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참깨잎입니다. 현대인들은 스트레스와 불안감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밤에 잠자리에 누워도 온갖 걱정과 고민이 머릿속을 맴돌아 잠 못 이루는 분들이 많죠. 이러한 불안감과 불면증은 단순히 불편한 감정을 넘어 우리 몸의 자율신경계까지 영향을 미쳐 혈압을 올리고 소화를 방해하는 등 여러 가지 병증을 유발합니다. 놀랍게도 참깨잎은 이런 마음의 병을 다스리는 데 큰 도움을 줄 수 있어요. 참깨잎에는 가바지 ABA라는 신경 전달 물질이 풍부하게 들어 있습니다. 가바는 뇌의 흥분을 가라앉히는 역할을 해요. 마치 뇌에 과부하가 걸렸을 때 전기를 차단하는 스위치처럼 가바는 과도한 흥분 상태를 진정시켜서 불안한 마음을 안정시키고 편안하게 잠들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참깨잎에는 스트레스 해소와 안정에 도움을 주는 마그네슘과 칼슘이 풍부합니다. 이 두 미네랄은 신경의 흥분을 억제하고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불안감으로 인해 긴장된 몸과 마음을 풀어주는 데 도움을 주죠. 정리하자면 참깨잎은 가바, 마그네슘, 칼슘의 삼박자를 통해 흥분된 뇌를 진정시키고 긴장된 몸을 이완시켜서 불안감과 불면증이라는 마음의 짐을 덜어주는 마법의 방패가 되어줍니다. 어지럽고 온몸에 힘이 없고 얼굴이 창백해지는 경험 혹시 해보신 적 있나요? 이러한 증상은 빈혈 때문일 수 있어요. 빈혈은 우리 몸속에 산소를 운반하는 적혈구나 헤모글로빈이 부족해서 생기는 병증이에요. 몸의 모든 세포는 산소가 있어야 에너지를 만들고 제대로 활동할 수 있는데, 빈혈이 생기면 산소가 부족해져서 몸이 축 처지고 기운이 없게 됩니다. 이럴 때 참깨잎이 바로 당신의 에너지 발전소가 되어줄 수 있습니다. 참깨잎에는 철분이 시금치의 2배 이상 들어있고 비타민C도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어요. 철분은 헤모글로빈의 핵심 재료로 몸속에 산소를 운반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그런데 이 철분은 그냥 먹기만 해서는 몸에 잘 흡수되지 않아요. 여기서 비타민C가 결정적인 역할을 합니다. 비타민C는 철분의 흡수를 무려 34배나 높여주는 놀라운 능력이 있어요. 마치 문을 열어주는 열쇠처럼 비타민C가 있어야 철분이 우리 몸속으로 쉽게 들어갈 수 있죠. 참깨잎에는 철분과 비타민C가 함께 들어있어서 따로 챙겨 먹을 필요 없이 이 두 가지 영양소를 한 번에 섭취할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참깨잎은 빈혈에 필수적인 철분과 그 흡수를 돕는 비타민C를 동시에 제공하여 우리 몸의 에너지 발전소를 가동시키고 활력과 생기를 되찾아주는 데 탁월한 효과가 있습니다.